노래는 즐겁게
인생은 아름답게.
전국가요대행진 진행 MC 여러분의 돌핀 이부영입니다.
금빛 같은 여자 금송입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송희 씨.
네?
계절 특유의 냄새가 있다는 거 알아요?
그럼요. 제가 봄 냄새를 얼마나 잘 맡는데요. 봄이 되면은 새싹이 올라오고 또 풀 냄새가 코 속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그리고 또 여름이 되면 비가 온 뒤에 그 흙 속에 달큰한 냄새가 위로 올라오잖아요.
그렇습니다. 이 봄꽃 냄새 얼마나 좋습니까? 예, 또 여름 되면 여름꽃, 또 여름 과일들. 여름 과일 중에 수박, 참외, 토마토 먹고 싶네. 그 다음에 또 가을 되면은 뭐 있어요? 주렁주렁 열어진 포도 냄새. 겨울 되면은 길거리 가다가 발목을 잡는, 발길을 멈추게 하는 군고구마 냄새.
고구마.
겨울에 마저 귤 냄새. 시원하게 해놓고 귤 하나 까먹으면 그냥 그렇게 맛있어. 그럼 나 침이 고라가지고 그냥 침이 고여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. 귤 얘기하니까 아이고 시원하.
네, 사람은 냄새로 기억을 떠올린다고 하는데요.
<laughs> 예. 예.
어릴 때 먹던 음식, 그리고 아버지의 땀 냄새, 어머니의 향수 냄새 같은 걸 기억한대요.
예. 네. 네.
그 상황을 생각하면 그 냄새도 함께 떠오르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다음 분은 누군가요?
네, 이분은요.
예.
미남 가수, 귀염둥이 가수, 오늘의 첫 무대를 장식해줄 가수는 현진우 씨입니다.
예.
큰 박수 주세요.
음악 갑시다!
갑시다.
사람이 살다 보면 오르막길도 내리막길도 있잖아. 가슴 답답하게 고민하지 마. 때가 되면 잘 풀릴 거야. 사랑을 하다 보면 좋은 사람도 싫은 사람도 있잖아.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. 때가 되면 꼭 만날 거야. 아, 우리네 쿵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. 인생이 별거 있냐, 사랑이 별거 있냐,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. 신나게 살아볼란다.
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쿵자라 작작작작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 아, 우리네 쿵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. 인생이 별거 있냐, 사랑이 별거 있냐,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. 신나게 살아볼란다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쿵자라 작작작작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쿵자라 작작작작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 사나이 가는 길 막지를 마라. 내 인생에 후회는 없다. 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당신은 내 사랑이요. 나 당신만을 사랑하며 살겠소. 당신에게 꿈이 되겠소. 좋은 사람, 정든 사람, 노세노생에 웃으며 삽시나. 아, 당신 지쳐 힘이 들 때면 내가 당신 손을 잡게 해서. 아, 당신, 당신만이 내 사랑이요. 노세노생에 웃으며 삽시나.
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쭈쭈빠 쭈쭈쭈빠. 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쭈쭈빠 쭈쭈쭈빠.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당신은 내 사랑이요.
나 당신 곁에 가까이에 있겠소. 당신에게 꿈이 되겠소. 좋은 사람,
당신은 좋은 사람,
정든 사람, 노세노생에 웃으며 삽시나.
내 사랑이요.
아, 당신 지쳐 힘이 들 때면 내가 당신 품에 안겠소. 아, 당신, 당신만이 내 사랑이요. 노세노생에 웃으며 삽시나. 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아, 당신은 내 사랑이요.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당신은 내 사랑이요. 당신은 내 사랑이요.
내 사랑 내 사랑이요 당신.